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아, 제가 한 몇 달 전에 멘토님하고 광동제약을 한번 상담을 받은 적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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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그때가 제가 이제 매수가가 10,000원대가 한 3년 전에 사서 넘었는데, 그때 한번 물을 한번 타라고 그래서 5% 갖고 있다 5% 물을 타가지고 8,150원까지 지금 단가를 낮춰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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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번에 이제 그게 본전이 왔는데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그걸 못 팔아버렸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지금 10%를 갖고 있는데, 이거를 <laughs> 다시 물을 타야 되나 아니면 이 가격까지 지금 언제쯤 올까 지금 고민이 네.
네. 아, 그래요? 오, 올라오긴 올라왔네요. 다행이네요.
네네.
그죠?
너무 감사해요.
아니에요. 많이 올라와서 다행이네요. 예. 이런 종목들은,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런 종목들은 이렇게 변동성이라 그래요.
만 얼마나 때 물 타가지고 그래도.
그러니까 이렇게 뭐냐면 이제 첫 번째는 이 종목의 시가총액과 그다음에 이제 튀는 이게 막 팍팍 튀잖아요. 이게 탄력이라 그러거든요. 이게 한번 움직일 때 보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막 급락 이렇게 나오다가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쭉 주가를 쭉 빼다가 어때요? 갑자기 이렇게 세게 팍 들어오죠.
네.
그죠? 이 종목의 특징이에요. 이렇게 막 이 변동성이 되게 센 종목이에요. 변동성이 세다는 거는 이게 힘든 고통을 주더라도 한번 시세가 붙으면 정말 급격하게 올라가는 종목이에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추세라고 하거든요. 그때 제가 언제 상담한지 모르겠지만 이제 추세를 돌릴 때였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검은색 60일선에 돌릴 때거든요. 그다음 백그라운드가 잡혀져 있고, 그러면 아, 이거는 올라갈 확률이 많이 있겠다라는 게 우리가 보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건 올라갈 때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이 고점 있잖아요. 이 고점에서 이 빠진 것도 거의 다 보면 이제 우리나라 주식을 우리가 분석을 해보면 고점 찍고 이제 조정이 들어오면 이게 한 50% 빠져요. 그게 이제 가격 조정이라고 그러고 기간을 봤을 때 한 2년을 빠져요. 그러니까 거의 다 보면 2년 주기로 돌아와요. 가격은 고점 찍고 50% 빠지고 50%면 13,000원이면 뭐 한 6, 7,000원까지는 빠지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기간은 몇 년 걸리냐고 한 2년 정도 조정을 주는 게 대다수의 종목이에요. 그러면 고점 대비 2년 빠졌고 가격 50% 빠졌어. 여기서는 이제 추세를 돌려서 올라갈 확률이 많이 있는데 이 종목은 다음에 올라가면 9,000원까지 올라가요. 그냥 그때 매일 걸어놓으세요.
그래요.
이제 우리가 일을 하잖아요. 그럼 팔 수가 없고 볼 수가 없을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증권사로 전화해가지고 내가 이제 주식을 살 수 없으니까 스탑 로스 기능이 있어요.
그렇죠.
그 가격을 내가 주문을 안 넣어도 한번 세팅해 놓으면 그 가격으로 자동으로 팔려요. 그건 이제 월요일 전화하셔서 8,900원에 이제 매도될 수 있게 팔아주세요. 8,900원이면 내가 매도 걸지 않느라도 그때 되면 팔 수 있게 매도 좀 해주세요라고 하면 그때 가격 오면 팔 수 있게 증권사에 설정을 해줘요.
아,
그걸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이번엔 8,900원까지 홀딩 한번 해보세요. 가져가 보세요.
그러면 지금 한 10% 정도 더 현금이 있는데 이걸 좀 더 사면 안 될까요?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사지 마요. 이거 사지 말고요.
7,000원이라서? 아, 그래요?
예, 이거 좀 갖고 있다가 이거보다 좀 좋은 기업들이 많이 빠져 있거든요.
아, 예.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이제 종목들이 되게 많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종목을 지금 빨리 빠져나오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음. 네.
맞잖아요. 그죠? 근데 떨어질 수도 있죠.
그렇죠.
여기서 더 떨어지면 더 힘들 거잖아.
너무,
만약에 빠질 수도 있는 거니까요. <laughs> 이게 올라간다고 분명히 100% 올라가는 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 밀렸다 갈 수도 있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종목을 욕심부리면 안 돼요. 이제 시세를 만들어졌으니까 다른 쪽으로. 왜 그러면 굳이 이제 분산, 이게 내가 정말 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이걸 계속 볼 수 있는 사람이라면 조금 실어놔도 되지만 그게 아닐 경우에는 좀 더 현금 가지고 있다가 좋은 업종에 있는 종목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하나 포트를 잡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리스크 분산이라고 그러죠.
네, 무조건 그럼 8,900원에다가 그냥 그걸 걸어놓으면 된다는 거죠.
놔둬보세요. 예, 예, 그렇게 하면 8,900원 선. 이번에는 한 번 더 파동이 나오면 그쪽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거기도 놓고 계속 끌고 가세요. 알겠죠?
아, 네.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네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